일만 원대 손풍기 추천 바로 구매하세요. 더운 여름을 상쾌하게 보내고 싶으세요? 외출할 때마다 더위에 지치고 집에서도 소음 때문에 선풍기 사용이 망설여지셨나요? 또 원하는 방향으로 바람이 오지 않아 불편하셨죠? 이제 그런 고민은 덜어드리겠습니다. NUNUHANA 유에스비 충전팬 휴대용 탁상용 목걸이 핸디 선풍기가 바로 여러분을 위한 해결책입니다. 유에스비 충전 방식으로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비엘디씨 모터를 장착해 강력한 바람을 소음 없이 즐길 수 있습니다. 특히 상하 회전 기능이 있어 원하는 방향으로 바람을 맞출 수 있어 매우 편리합니다. 여름철 필수 아이템으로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지금 바로 NUNUHANA 유에스비 충전팬과 함께 시원하고 쾌적한 여름을 준비해보세요. 더운 여름날 외출할 때마다 땀이 줄줄 흐르시나요? 기존 선풍기로는 시원함이 부족하셨던 분들께 좋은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바로 xigmer 미니 선풍기입니다. 이 제품은 작고 가볍게 디자인되어 어디서든 간편하게 들고 다니며 시원함을 즐길 수 있습니다. 오 단으로 풍속을 조절할 수 있어 상황에 맞춰 바람 세기를 쉽게 조절할 수 있습니다. 유에스비로 충전하여 번거로운 배터리 교체 없이도 오래 사용할 수 있는 점도 큰 장점이에요. 배터리 성능이 뛰어나 걱정 없이 사용 가능하답니다. 이제 더운 여름 걱정 말고 xigmer 미니 선풍기와 함께 시원한 하루를 보내세요. 여름철 필수 아이템, 시원함을 손안에 담아보세요. 외출할 때마다 여러가지 물건을 챙기느라 번거롭지 않으신가요? 선풍기, 물병, 건조한 피부 관리까지 이 모든 고민을 한 번에 해결할 방법이 있다면 참 좋겠죠? 이럴 때 필요한 것이 바로 four in one 휴대용 미니 미스트 선풍기 핸디 손선풍기입니다. 이 제품은 선풍기의 시원한 바람과 미스트의 촉촉함을 동시에 제공하면서도 손쉽게 휴대할 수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뜨거운 여름에도 이 제품 하나만 있으면 시원한 바람과 함께 피부 보습까지 챙길 수 있어 얼마나 편리한지 모르겠습니다. 직접 사용해보니 물병을 따로 들고 다닐 필요가 없어서 참 좋았습니다. 게다가 늘 촉촉하게 유지되는 피부 덕분에 여름철 필수품으로서 손색이 없습니다. 이번 여름 이 유용한 제품으로 시원함과 편리함을 동시에 즐겨보세요.